네, 진보당 대변인 손솔입니다. 오전 브리핑 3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김홍일 방통위원장 후보자 청문회까지 가야 합니까? 대통령이 허겁지겁 지명한 김홍일 방송통신위원장 후보자에 대해 집권 여당과 보수 언론에서도 꼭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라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말의 상식이라도 있다면 당연한 반응입니다. 방통위 15년 사상 첫 검사 출신인 김 후보자는 검사 생활 대부분을 조직폭력 수사 등 강력부에서 보냈습니다. 거꾸로 이토록 방송통신 분야와 무관한 인물을 찾기도 어려울 것입니다. 혹시 윤석열 대통령은 독립성과 공정성 관련하여 그 분야에 대하여 전혀 무지해야 가능한 것이라 판단하는 것은 아닙니까? 참으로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유일한 연결고리는 검사 시절 대통령의 직속 상관이었다는 점뿐입니다. 국정원장보다 더 급하게 지명한 것에 대해 대통령실은 방통위 공백을 최소화하는 것이 목적이라 답한 바 있습니다. 김홍일 지명은 결국 이동관 탄핵 사태 없이 계속하여 방송과 언론을 대통령의 발밑에 두겠다는 노골적인 대국민 선전포고에 다름 아닙니다. 언론의 자유를 명시한 우리 헌법 제21조에 대한 명백한 능멸입니다. 청문회까지 갈 이유도 없습니다. 대통령은 지명을 즉각 철회하고 국민들 앞에 사과하십시오. 네, 두 번째 브리핑입니다. 임성근 전 사단장의 책임 전가 정말 끔찍합니다. 임성근 전 해병대 제1사단장이 채상병 순직 사건 관련하여 책임을 부하들에게 떠넘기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수중 수색을 하지 말라는 자신의 지시를 현장 지휘관들이 잘못 알아들어 생긴 일이라는 것입니다. 정말로 끔찍하고 분노스럽습니다. 누구에게나 목숨은 소중합니다. 위태로운 일은 최대한 피하려는 것이 인지상정입니다. 사단장의 질책에 억지로 물에 들어갔다는 현장 지휘관들의 진술도 이미 다 공개된 터에 임 전 사단장의 책임 전가는 최소한의 인간적 도리마저 내팽개치겠다는 작태입니다.
지난 9월 대통령실 앞에서 열린 사상 초유의 해병대 예비역 전국연대 집회에서 낭독된 성명서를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채 해병의 죽음의 원인을 규명하고 유가족의 슬픔을 위로해야 할 이 순간 자신들의 안위만을 걱정하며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는 자들의 파렴치한 만행을 목도하고 있다. 국가의 부름을 받은 우리 장병의 목숨을 어찌 그리 가벼이 여기고 한평생 국가와 민족을 위해 헌신한 참 군인의 명예를 그리도 무참히 짓밟을 수 있는가? 임성근을 비호하기 위해 한 몸처럼 움직이는 국방부와 대통령실, 그리고 그 몸통인 윤석열 대통령도 마찬가지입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는 없고 진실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국민 모두가 엄중한 시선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거듭하여 더 큰 거짓을 불러오고 있는 이 참혹한 행태를 즉각 중단하십시오. 네, 마지막 브리핑입니다. 산재 인정된 학교 급식실 폐암, 추모 막는 경기교육청 파렴치합니다. 지난 12월 4일 학교 급식실 폐암 산재로 고 이혜경 님께서 운명하셨습니다. 13년간 성남의 한 고등학교에서 일했던 급식 노동자였습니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급식 노동자의 폐암이 산업재해라고 인정된 게 벌써 2년 전입니다. 고 이혜경님의 폐암 역시 작년 산재 인정을 받았습니다. 이혜경님뿐 아니라 전국의 급식 노동자들은 죽음의 급식실에서 폐질환을 겪고 있습니다. 급식실 근무하다 폐암 진단을 받은 사람이 158명, 그중에 산재가 인정된 게 117명입니다. 폐암 의심자는 300명이 넘은 지 오래입니다. 환기조차 안 되는 조리시설, 부족한 인원으로 열악한 환경을 버텨내온 노동자들이 목숨을 위협받고 있습니다. 급식 노동자들이 문제 해결을 위해 꾸린 학교 급식실 폐암 대책위는 고 이혜경님의 죽음을 알리고 추모하고 대책을 촉구하기 위해 경기도 교육청 앞 추모 분향소를 설치했습니다. 그런데 경기교육청은 근조 화환과 분향 물품을 탈취하고 부순 것도 모자라 구속과 영장 발부까지 운운했다고 합니다.
산재로 사망한 노동자의 죽음을 추모하고 죽음에 이르기까지 그 어떤 대책도 내놓지 못한 교육청은 100번 사죄해도 모자랄 판인데 추모마저 방해했다니 파렴치합니다. 급식 노동자 추모 방해하지 마십시오. 폐암 산재 신청한 급식 노동자 중 가장 많은 지역을 차지한 곳이 경기 지역입니다. 그만큼 경기교육청은 스스로의 책임부터 돌아보십시오. 교육청뿐만이 아닙니다. 정부는 여태까지 대책, 예산 제대로 내놓은 게 없습니다. 급식 노동자들의 죽음 앞에 침묵하는 정부는 공범일 뿐입니다. 진보당은 정부의 대책을 촉구하고 학교급식법, 산업안전보건법 등 법의 개정으로 노동자의 삶을 지켜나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